저희 교회는 어, 늘 푸른 언덕 교회이고요. 저는 강언덕 전도사입니다. 어, 개척을 준비하면서 제가 은혜를 받고 저희한테 영향력을 어, 끼치신 목사님이 계셨는데 그 목사님이 교회 이름을 어, 지어주셨습니다. 늘 푸른 언덕 교회라고 하면 어떻냐라고 하셨을 때 저희가 너무 어, 좋아했고요. 작년에 지방의 목사님께서 늘 푸른 언덕 교회라고 하니까 시편 이십삼 편에 다윗이 고백한 것 같이 어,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라는 의미를 더해 주셔가지고 더 이름이 의미 있게 저희한테 다가왔습니다. 아무래도 혁신도시로 개발된 곳이다 보니까 젊은 층들이 많이 이사 오고 젊은 분위기를 많이 느낄 수 있었는데, 또 그에 반해서 주말 같은 경우에는 도시가 비어지는 그런 유동성이 있는 분위기라는 걸 또 느끼게 됐습니다. 처음에 개척하고는 교회 인테리어를 하고 거기까지만 제가 꿈을 꾸고 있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적으로 이 교회 공동체 속에서 설교를 하고 이제 가족뿐이지만 가족을 말씀으로 양육해 나가는 과정에서 그런 신앙생활을 처음부터 다시 정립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이제 이 지역에 있는 목사님들 뿐만 아니라 지방에서 목사님들을 통해서 하나씩 신앙을 정립하게 되면서 이제서야 이제 좀 꿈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진실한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꿈을 꾸고 있고요. 그 제 이름이 저희 아버지가 믿지 않으시는데도 제 이름을 언덕이라고 지으실 때 그 속담에서 찾아서 지으셨어요. 소도 언덕이 있어야 비빈다. 그래서 비빌, 그러니까 비벼줄 그런 위안이 될 그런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거든요. 그것처럼 저희 교회가 또 제가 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는 것을 꿈꾸고 있습니다.
어, 대학교 생활을 하면서 거의 주일 예배도 드리지 않다가 어, 저희 어머니가 기도하고 신앙생활 포기해가고 있는 게 너무 안타까우셔서 많은 시간 저를 위해 기도하시다가 제가 어, 기도 모임에 한 번만 같이 가, 가보면 안 되겠냐라고 했을 때 그 이야기를 듣고 마지막으로 제가 갔었거든요. 어, 근데 거기에서 하나님이 저를 다시 붙잡아 주시고 어, 저를 어, 기다리셨다라는 어, 하나님을 뜨겁게 다시 만나게 되는, 체험하게 되는 시간을 통해서 어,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하셨다라는 그 소명을 제가 받게 되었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저 사실은 개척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죄인인 저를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한데 하나님이 하나님 일을 하라고 저를 불러주셨구나라는 그 마음을 느꼈을 때 그것이 너무 감사한 일로 제가 받아들였거든요. 그래서 뭘 해라, 무슨 일을 해라 이런 것보다 하나님 일을 하라, 하라고 불러주신 그것만으로도 감사하게 생각해서 개척까지 진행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매일 되새기는 것이 꼭 필요한 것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받는 것이 물론 우리의 최종 목적이고 구원을 받았지만 구원받은 것의 의미를 우리가 매일 삶에서 되새긴다면 우리에게 있는 무거운 짐을 좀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고 누리는 삶을, 깊은 삶을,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지역에서 함께 연합해서 하는 행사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목사님들이 성도들이랑 이런 아름다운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걸 보면서 저도 좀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우리도 함께 이 사랑을 나누는 사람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더불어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공동체를 함께 세워갈 사람들을 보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저희한테 가장 큰 기도 제목인 것 같습니다. 네, 지구촌 교회에서도 이 작은 교회를 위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협력해 주시고 동역해 주시는 것이 너무나 소중하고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지구촌교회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